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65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1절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쫓아 불선한 길을 행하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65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를 기록하면서 66장까지 기록하였습니다. 우리가 성경이 66권으로 되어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면 이사야 성경은 66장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65장에서 한 장 남겨놓고 65장에서 엄청난 사실을 우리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노라. 하나님을 더 열심히 구하고 찾고 불러야 할 택하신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구하지 않으며 찾지 않으며 부르지도 아니하니 만국 백성을 위하여 택함받은 선지자 이사야의 입을 통하여 놀라운 비밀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차라리 우상숭배에 빠진 이방인들, 나를 구하지도 않고 나를 찾지도 않고 나를 부르지도 않는 저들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고 엄청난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말씀의 주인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우리들이 열심히 구하고 찾고 구해야 할 주님이십니다. 그럼 오늘 예수님은 누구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고 말씀하십니까? 자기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하고 부르지도 아니하는 백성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바르게 찾지 않고 믿지 아니하는 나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복음이 전 세계로 전해질 것을 염두에 두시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바닷가에 거니시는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는 백성들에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만나볼 것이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니라. 마태복음 7장 7절의 말씀을, 그 말씀의 주인이 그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럼 내가 여기 있노라. 오늘 이사야가 전하는 이 말씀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첫째, 이 말씀은 나를 구하지 않던 자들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고 말하리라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하신 1절의 말씀을 상고해 보면 180도의 방향 전환입니다. 관심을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돌리는 것입니다. 복음의 귀함을 깨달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그의 택한 백성들에게 하신 선전포고입니다. 너희가 너희 앞에 온 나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않고 부르지도 아니하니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한 저들에게 가서 내가 여기 있노라 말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곧 동방에서 우상숭배에 젖은 타락한 백성들을 택하사 당신의 백성의 자리를 채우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을 상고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았다고 여러분 자만하지 말고 택함 받은 선민이라고 자랑치 말아야 됩니다. 얼마나 택함 받은 백성들이 교만하고 불신하고 불충성하였길래 그들을 버리고 다른 이를 택하시겠다고 외치십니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에요. 정직하지 못하였고 진실하지 못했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만나볼 것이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니라고 40년 광야길을 친히 이끄시고 바위를 터치시고 물을 내시고 만나를 주시며 먹여 살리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고 신명기 8장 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진리에 이르지 못한 저들을 떠나서 왜 이런 생명의 말씀을 주어도 깨달지 못하는 저들에게 내가 차라리 이방인들에게 당신이 직접 찾아오사 자신을 나타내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사야의 이 말씀을 읽다가 춤을 추며 좋아하고 이방인들은 환호성을 질러야만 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이, 저들의 불신이 이방인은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 돌아왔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 있노라. 나를 구하지 않은 자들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 말씀이 나를 찾지 않던 자들에게, 나를 찾지도 아니하던 자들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고 말씀하시고 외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하지 않은 백성들에게 물음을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들에게 나타나신 당신은 누구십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신 그 당신은 누구십니까? 택한 이스라엘은 외면하였으나 이방인들의 의문을 가지고 다가왔습니다. 이 복음을 주신 당신은 누구십니까? 내가 바로 너희들이 찾아 헤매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니라. 사도 바울을 보세요. 세상 학문과 세상 권세에 도취한 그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햇빛보다 더 밝은 빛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찾지도 아니했고 복음의 해방꾼인 그에게 하늘에서 해보다 더 밝은 빛으로 찾아오신 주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셨습니다. 직접 찾아오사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당신을 나타내시고 알리셨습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사도 바울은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린도서 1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이 진리를 내게 오신 이방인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을 만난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이것을 깨닫게 될 때에 정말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자복하며 믿음으로 바로 서서, 그래서 내가 오늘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고 내가 부유해서가 아니고 내가 지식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도 인간적인 가진 것 자랑할 것 없고 오직 예수만 자랑하였습니다. 왜? 그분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아니하셨다면 오늘 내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인인 속에서 부름을 받은 나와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 넓으신 그 크신 은혜 없었으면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세 번째는 내가 여기 있노라 나를 부르지 않던 자들에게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를 부르지도 못하는 우상숭배한 우리에게 찾아오사 한 사람 한 사람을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일을 뜨는 것 같이 일일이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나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오사 부르신 것입니다. 비가 창일하여 나일 강변이 홍수로 범람하여 떠내려갈 때 거기에 떨어진 과일들이 동동 떠내려가는데 다 뜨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뜨고 싶은 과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뜨는 것처럼 우리를 하나하나 일일이 불러주셨다고 하는 이 큰 사랑을 깨달아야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사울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야곱아 야곱아 부르시듯이 우리들이 오사 당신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십니다. 저는 믿고 난 후에 처음에 새벽 제단을 찾아 나가서 교인들이 가서 보니까 그때 부흥 집회를 하고 은혜를 받았던 성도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새벽에 가서 의자 사이에 엎드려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들어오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엎드리는 사람들마다 아버지 아버지 하고 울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예수님을 믿으러 교회 나간 제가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얼마 전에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신 줄을 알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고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좀 있다가 보니까 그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셨고 죄를 깨달은 나 자신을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고 회개의 기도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울아 사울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사울을 불렀습니다. 다른 사람 주위에 섰던 사람들은 그 음성을 바르게 듣지 못하는데 이상한 소리만 들었는데 사울의 귀에는 사울아 사울아 내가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얼마나 괴로우냐고 불렀습니다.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는 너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보니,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보니 그분이 사울아 사울아 부르신 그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내게 이 복음, 천국 복음, 영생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내게 심어 주셨습니다. 오늘 세계에 흩어져 있는 크고 작은 피라미드는 니므롯이 쌓았던 바벨탑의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아내 세미라미스는 하늘 황후인 니므롯의 아내 세미라미스가 유대 철학자인 아브람 조수와 헤겔은 하나님의 꿈은 인간을 그의 창조 사건의 동역자로 삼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쳐다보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니므롯과 세미라미스에게 속하여 속아서 하나님을 잘못 찾고 믿었던 그 인생을 우리를 불러서 어떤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불렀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우주에 가득 하신 당신의 창조의 사역, 그 사역에 나와 여러분들을 끝없는 우주를 채우시기 위한 창조의 사역자, 동참자로 삼으시려고 불렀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아브람 조수와 헤첼의 말이 정말로 옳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가 예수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사야를 통하여 주신 내가 여기 있노라 하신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나는 복받은 이방인인가, 얼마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방인가. 나의 눈과 나의 귀와 내 마음을 여서서 본래 마귀의 종이 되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구하지도 찾지도 부르지도 아니하고 니므롯과 세미라미스를 섬기고 하늘황후를 섬기고 온갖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나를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구나. 그래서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마음에 있는 계획을 들어볼 때에 내가 구하지도 아니하고 부르지도 아니하고 찾지도 아니하는 이방인들에게 가서 너희들은 내 말을 듣지도 아니하고 찾지도 아니하고 부르지도 아니하니 내가 그들에게 차라리 가서 복음을 전하겠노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을 불러내요. 그 하나님의 복음의 대적자를 불러내요. 이방인을 향하여 발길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내가 여기 있노라. 이 복음을 저를 들을 때에, 내 가슴에 새길 때에, 아, 나는 우상 숭배에 빠져있던 정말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던 나를 부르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구할 줄 몰랐던 날 같은 죄인을 주님이 불러주셔서 그 복음의 발 앞에 이르게 하셨구나. 그래서 칼빈은 늘 기도 때마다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그 기도의 문구가 열백 번 죽어 마땅한 이 죄인을 천래의 복음 앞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열백 번, 1000번 죽어도 마땅한 죄인을 하늘에서 주신 복음 앞에 나를 이르게 하셨습니까? 그 감사를 항상 되새기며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복음을 받은 우리도 이 기도를 끊이지 아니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사야를 통하여 당신의 백성으로 불러내었고 40년 광야길에 저들이 친히 보고 듣고 또 마음으로 깨달도록 하나님이 정말 이른 비 늦은 비 복된 장맛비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저들의 눈 앞에서 이끌어 가셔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저들을 향하여 나는 차라리 나를 찾지도 아니하고 나를 부르지도 아니하고 나를 구하지도 아니한 이방인들을 향하여 손을 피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쌍수를 들고 이 복음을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이 날 같은 죄인, 불못에 던져질 이 죄인을 불러주신 그 큰 사랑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기에 부족이 없도록 날마다 바르게 서는 다메섹 도상의 사울같이 그 태양보다 더 밝은 빛 앞에 꼬꾸라지는 인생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죄인임을 깨달는 크신 은혜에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